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거리 속의 단풍과 함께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수요일인 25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지만 경상권과 제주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큰 일교차는 염두에 두셔야겠는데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서 기온에 맞게 입고 벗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수도권은 구름 많은 가운데 평년 기온을 웃돌며 선선함이 감돌 텐데요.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갑작스레 바뀐 기온에 몸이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겉옷이나 스카프를 활용해 체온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권 아침 최저 기온은 인천 14도, 양천 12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연천과 의정부 20도, 김포 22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10월 27일 금요일 오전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오후에는 강원 영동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특히 건조한 날씨 속에 강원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그 밖에 경상권 해안에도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대형 화재가 일어나기 쉬운 조건인 만큼 꺼진 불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10월 26일 목요일부터 10월 30일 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7도에서 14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17도에서 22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계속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0.5m에서 1.0m, 서해 앞바다가 0.5m를 유지하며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정보입니다. 환절기에는 호흡기 건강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충분한 수분 섭취로 호흡기 건조를 예방해 주시고 청결한 실내 공기를 위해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